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엘리야의 파란만장한 인생을 지난 열두 번에 걸쳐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는 엘리야의 시대는 이제 끝이 났고, 이제 엘리사가 세워지는, 엘리야는 이제 하나님 앞에 천국으로 들림을 받고 이제 엘리사가 새롭게 세워지는 그 즈음에 저희가 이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갑절의 은혜는 우리가 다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알 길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 예, 그것을 결단하고 그 받은 은혜를 하나님 앞에 직접 사용할 때 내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이 이미 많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것들을 주셨습니까? 찬양할 수 있으니까 찬양하시는 거고, 여기서 또 나와서 섬기시는 분들에게는 건강을 주셨으니까 섬기는 거고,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와 은사와 그 축복들을 주셨는지 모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주신 그 축복을 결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여리고 그 요단강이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것을 가르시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신 은사와 은혜는, 갑절의 은사와 은혜는 언제 알 수 있다고요? 쓸 때부터 시작됩니다. 쓰지 않으면 시작되지 않습니다. 젊음을 주신 분들, 내가 아직 젊어요. 그러면 그 젊음을 쓰면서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갑절의 은혜가 될 것입니다. 직분도 마찬가지, 물질도 마찬가지고, 은사도 마찬가지고, 재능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지혜롭게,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과감하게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할 때에 그것이 갑절의 축복으로 돌아올 줄 믿습니다. 이미 주님이 더블 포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을 과감하게 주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리시고 섬기시고 사용하셔서 더 강력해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여러분, 그 갑절의 은혜라는 것은 갑절의 결단을 할 때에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능력은 사용하는 그 순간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갑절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부족한 거 있어요. 그렇지만 그 첫 발을 내딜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쉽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 주시는 능력 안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실 때 저희 퀸즈 한인교회가 말 그대로 진정한 장자의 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주신 은혜로 넉넉하게 섬기고도 남음이 있는 각 가정 각 가정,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